큰 형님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누구신지 아시죠? 여러분들의 그분 아, 유채훈님을 모시겠습니다.
소개를 <laughs> 너무 멋있게 해주셔서 좋네요. 아, 연주도 너무 좋았고, 음, 코, 코 마시는 소리도 굉장히 섹시했어요.
<laughs> 음악에 빠져들어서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 아주 좋습니다. 그 둘은 또 오랜만에 거의 일 년 만에 같이 콜라보를 한번 하는데, 그죠.
네, 맞습니다.
그때 작은 그 극장에서, 네, 네, 맞아요.
그때가 저 딱 기억나요. 그때가 따뜻한 계절이었고 정동극장에서 어, 여러분 기억하세요?
맞아, 정동극장에서 했죠. <laughs>
제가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 슈퍼밴드 나가기 이전이었는데 그리고 형님께서 딱 우승하시고 얼마 안 있었던 것 같은데 공연이 끝났는데 그 사실 작은 극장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공연을 나갔는데 어머나, 와, 와 역시 야, 존경합니다. <laughs>
아, 왜 그래요? 오늘 지금 저는 누가 칭찬하면 버틸 수가 없어요.
칭, 칭찬에 되게 약하신 것 같아요. 더 해야지, 더 해야겠다.
정말 너무 부, 뭐, 민망해서.
<laughs>
그런데 근데 그때 그 오은철 씨 같은 경우는 어, 슈퍼밴드에 나갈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냥 무조건 나가라고 했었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 네. 어, 맞아요.
무조건 나가라.
격려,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응원을 엄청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무조건 나가라고 했는데 결국 멋있게 또 좋은 결과까지 얻으시고.
누구 덕이겠습니까?
아유, 아유, 저는 뭐 워낙 월, 원, 워낙 출중하시니까.
<laughs> 아유, 제가 또 칭찬에 약하지만 칭찬에 약하지만 칭찬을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야 뭐. <laughs> 역시 참 말도 잘하고 재밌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이번에 오은철 씨랑 같이 콜라보를 어떤 곡을 할까 했는데, 저는 이 곡 가을 뭐 이렇게 좀 추운 이 서늘서늘한 날만 되면 저는 생각나는 곡이 딱 이 곡인데, 어, 사실 한 번도 어디서 불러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듣기만 엄청 들어보고, 근데 이제 피아노 어, 선율이 오은철 씨가 이 곡을 같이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 좀 되게 선곡하는데 신경 좀 많이 썼어요.
정말요? 와.
그래서 어떤 곡이냐면
그걸 미리 말씀을 해주시지 이 자리에서 제가 감동을 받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이 뭘, 뭘, 아유 우리 사이에 뭐 <laughs> 그렇습니다.
에이.
그래서 어, 슬픔 속에 그댈 지워야만 해라는 어, 정말 우리나라 대중가요 또 명곡 중에 하나고요. 이현우 선배님, 그 얼마 전에 제가 또 라디오 이현우 선배님 라디오 나가서 이 곡 부른다고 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은철 씨랑 오늘 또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고, 아, 한번 좀 떨리긴 하는데 들려드려 볼까요?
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